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유튜브로 소통하는 성남시의회 의장 윤창근입니다. 오늘은 환경을 생각하면서 이 페트병 올바르게 분리하는 방법을 제가 한번 직접 실천해 보려고 합니다. 예, 여러분 이 페트병 보이시죠? 투명 페트병입니다. 이 투명 페트병은 거의 전량을 일본에서 수입한 거라 아주 귀중한 몸입니다. 그런데 이 투명 페트병을 그냥 버리게 됐을 경우에는 정말로 아무 쓸모가 없는 분리배출이 됩니다. 왜냐하면 올바르게 분리배출을 해야만 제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시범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우선은 이 속에 있는 내용물이 있죠. 이 내용물을 버리고 물로 깨끗하게 씻어줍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라벨입니다. 이 라벨에 색깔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라벨을 함께 버리면 이 페트병, 투명 페트병을 전체를 못 씁니다. 이렇게 분리를 해서 따로 버리고, 요 뚜껑은 그대로 다시 막아서 이렇게 찌그러뜨리고 뚜껑은 막아서 버리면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버려지게 되면 그대로 재활용이 되고요. 이 재활용할 때 뚜껑은 자동으로 처리가 됩니다. 이렇게 깨끗하게 버려주시면 이 투명 페트병은 귀한 몸값 그대로 잘 활용하게 됩니다. 시민 여러분 꼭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